안녕하세요. 저는 한동대학교 전산전자공학부 황성수라고 합니다. 저는 앞으로 120분간 여러분에게 neural rendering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요즘 많은 분야에서 AI가 활용이 되고 있죠. 컴퓨터 그래픽스 분야도 예외는 아닙니다. 컴퓨터 그래픽스 분야에서는 예전부터 양질의 컨텐츠를 생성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이 많은 시간을 들였어야 했는데요. 이 AI 기술을 잘 활용하면 그 컨텐츠 생성에 필요한 시간을 대폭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먼저 컴퓨터 그래픽스 분야가 어떤 분야인지 설명을 드리고, 그 후에 컴퓨터 그래픽스 분야에서 기존에는 어떠한 형태로 컨텐츠를 제작해 왔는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neural rendering에 굉장히 유명한 세 가지 연구가 있는데요. NeRF, ADOP, 그리고 Gaussian splatting이라는 연구를 차례대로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연구는 사실 공간을 모델링하는 데 사용하는 기술인데요. 요즘에는 객체를 포함한 동영상 컨텐츠를 만드는 기술들도 여러 가지 제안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그러한 기술들에 대해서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무쪼록 이 120분간의 강의가 여러분에게 neural rendering을 이해하는 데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이지만 끝까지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